강남구가 세곡천의 생태를 보존하고 도심 하천 기능 향상을 위해 더 좋은 세곡천을 조성 완료했습니다. 구는 2019년부터 시작해 3차에 걸쳐 사업을 이어왔는데요. 1, 2차에서 그늘목을 심고 벤치와 테이블을 설치해 휴식공간인 세곡천 생태쉼터를 조성했으며, 3차 사업에서 장미와 철쭉 등 다채로운 꽃나무를 식재해 계절마다 아름다운 경관을 감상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특히 억새밭 사이에 데크로드를 설치해 올 가을에는 새로운 포토존이 만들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새롭게 태어난 세곡천이 계절의 정취를 물씬 느낄 수 있는 시민들의 휴식 공간이 되길 바랍니다.
너와 내가 한 맘으로 I know. 흐린 이 날씨를 거쳐 전보다 훨씬 강해져. 먼 훗날 오늘 떠올려. Yeah.